오늘은 고인돌 답사 온 지역이 바로 이제 보령 지역입니다. 좀 이쪽 지역에 이제 지부구 오늘 창립식을 끝내고 현장에 왔는데, 지금 보령에는 거의 100기 정도의 지금 고인돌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이제 지나가는 길에 관창리 지역인데, 이 관창에 있는 지금 고인돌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저쪽 하나 한 6개 정도가 있고, 대부분 아마 이제 여기 있는 지역의 고인돌이고 저쪽은 아마 이동한 지역 같습니다. 지금 고인돌 형태가 이런 모습이거든요. 이제 이쪽 지역의 고인돌은 이 해안가이기 때문에 해안가는 옛날에 고인돌이 이렇게 고인돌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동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해안가 지역으로 전 세계에 많이 포인트가 되어 있는데, 이쪽의 고인돌은 바로 이제 이런 형태로서 보니까 돌 구조는 역암 정도 여러 가지 돌이 이제 섞여가지고 중간중간 섞여가지고 만든 그런 형태의 암석이기 때문에 이게 많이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자연석으로서. 그리고 받침 보시면 이제 저런 받침으로서 일명 바둑판식으로 구성된 건데 보면요. 지금 한번 보시면 이제 고인돌 한번 형태를 쭉 돌아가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규모는 좀 큰 편이고 보면요. 큰 편으로 쭉 이렇게 고인돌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이쪽 이게 이 고인돌이 가장 큰 고인돌이고, 이제 보시면 이런 고인돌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옆에 고인돌은 저렇게 이제 땅에 붙인 거 있죠, 보면요. 저 보시면 이제 저런 고인돌이 여기 있습니다. 저렇게. 저것도 고인돌입니다. 이제 저 밑에 피장자를 묻었던 방식이 이제 피장자가 저 밑에 있죠, 보면요. 여기는 약간 이제 공간이 떠가지고 얘 밑에 저번에 이제 서산 쪽입니까? 그쪽에 이제 고인돌을 이제 보여드린 거 거의 비슷한 형태로서 이제 고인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 포인트 보시면 여기 보면 이쪽 고인돌도 이제 땅에 이렇게 그대로 놓은 거고, 저쪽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약간 이제 돌의 형태가 밑에 받침이 있습니다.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거는 이제 보니까 아래 위 암석이 틀린 거 보니까 아마 이동을 했던지 그런 고인돌 같는데, 위쪽하고 아래 쪽하고 암석이 좀 이제 방향이 틀리죠. 보면 틀리기 때문에 저런 게 일명 말 그대로 큰 이제 북방식이라 하는데 보면요. 여기도 이제 고인돌이 저런 형태의 고인돌이 존재해 있고, 저기도 이제 그냥 평범한 이제 땅에 돌을 놓은 형태. 저는 그냥 이 마을을 조성할 때 그냥 갖다 놓은 돌인지 고인돌은 구분 안 됩니다. 하여튼 일단은 고인돌 형태, 관창리는 이쪽 고인돌 이런 형태고, 이쪽 고인돌, 그리고 이제 보시면 천천히 돌리면 그 옆에 고인돌, 예, 저렇게 있고, 가장 중심에 제일 큰 고인돌, 저 이제 세월이 너무 지나다 보니까 저렇게 이제 돌이 지금 떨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고인돌이랑 간판이라도 붙여놨네요. 대부분 가면 많이 이제 그냥 처박아 놓은 지역이 많은데, 여기는 저쪽에 간판이라도 안내판이라도 붙여놓고 고인돌을 지금 보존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상 여기서 1차 여러분들 고인돌을 보여드리는 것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방금 고인돌 지나서 이제 옆에 요리 돌아가면 돌, 이게 지금 다리입니다. 새로 난 다리 밑에 있는데 저게 고인돌이라는 겁니다. 저게 지금 보십시오. 쭉쭉 끌어당겨 있습니다. 저게 고인돌입니다. 지금 이게 지금 다리 밑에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 표시가 없는 그런 고인돌인데, 그래도 이쪽 지역은 그래도 지금 고인돌하고 저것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겠습니다. 크죠? 엄청나게 큽니다. 크고, 이거는 지금 밑에 있는 이 고인돌 보이시죠? 이거. 자, 이것도 고인돌입니다. 밑에 지반부 밑에를 보시면 저렇게 피장자를 묻는 공간이 눈에 띕니다. 눈에 띄고, 크기를 한번 옆에 사람들 있는 거 해가지고 한번 크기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옛날 새마을 표시돼 놨네요. 보면요. 새마을 니크로 봅니까? 자, 이렇게 표시를 해놔놓고, 자, 고인돌 규모는 옆에 계신 분 사람 크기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고인돌입니다. 고인돌이고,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적어도 이게 고인돌이기 때문에 옆에 테두리를 쳐가지고 보호를 해야 되겠죠. 고인돌 간판이라고. 그래서 이거는 우리 이제 여기 역사운동 하는 분들이 아마 시하고 만나가지고 이 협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호대를 설치를 해야 되고, 밑에는 지금 볼까요? 밑에는 피장자를 묻는 데인데, 보니까 도굴 당한 것 같습니다. 벌써 파헤쳤네요. 아마 이 고인돌인 줄 알고 미리 다 지금 파헤쳐 가지고 밑에 아마 빼간 것 같는데 한 번 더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돌을 벌써 헤쳐놨습니다. 이거는 이게 고인돌인 줄 알고 누가 벌써 이제 다 파헤쳤네요. 파헤쳐 가지고 고인돌 밑에는 다른 물건이 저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근데 옆에 돌 구성이라든지 이런 걸 본다면 여기 주변 여기도 이제 고인돌이고, 여기도 밑에 여러분 옆에 보시면 고인돌 있는데, 여기도 보니까 밑에 돌에 이 고인돌의 밑에 부분, 밑부분을 보니까 사람의 손을 탄 것 같습니다. 손, 이게 파져 있죠. 이거는 뭐냐면 누가 손을 댔다는 뜻인데, 아마 이쪽에 유적은 벌써 누가 손을 다 대가지고 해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참 고인돌이 규모가 돌이 엄청나게 규모가 큰 데도 이렇게 좀 보호가 돼야 되고, 지금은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데 반드시 여기 보호대가 마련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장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넓적바위라는 곳입니다. 넓적바위. 규모가 어마어마한데, 자, 여러분 이게 고인돌입니다. 고인돌. 저 위에도 뭔가 이렇게 뭔가 홈이 보이죠, 보면요. 자, 이게 넓적바위 완전히 동네에 뭔가 잔치할 수 있을 정도 규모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야, 이게 고인돌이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너무 충격받겠습니다. 보면 이 규모, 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 이 밑에 피장자를 묻었다는 자체가 이런 상상 초월입니다. 상상 초월. 자, 가깝게 다가가 보겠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이 옆에 보호대도 하나도 없고 이게 고인돌이라는 간판도 없습니다. 없고 이렇게 그대로 지금 동네에 논 사이에 논에 이렇게 쭉 있습니다. 보면. 자, 밑에는 볼까요? 밑에. 자, 밑에 수로를 고인돌 밑에 설치했는데 밑에가 저쪽 빈 부분이 보이죠? 고인돌 맞습니다. 저 안에 쭉 있고 위에 한번 크기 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이리 거대한 넓적바위가 참 고인돌이 있다는 자체가 지금 상상 초월이고요. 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게 한 바퀴 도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이렇게 지금 고인돌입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고인돌이 지금 이렇게 시골 논 사이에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 바위가 이제 갈라졌는데 살짝 올라가 보겠습니다. 좀 어렵지만, 좀 문화재지만은도 일단 올라가서 여러분들께 촬영을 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고인돌 위입니다. 자, 고인돌 위고 동네 사람들 한 20명, 30명 정도 앉아가지고 뭐 막걸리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문제는 여기에 중요한 게 고인돌이라는 사실, 이것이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위에 성일 같은 건 없고요. 깔끔하게 딱 이렇게 깨끗한 돌을 이렇게 써가지고 옛날에 이제 무덤으로 썼습니다. 다음에 이것도 빨리 지금 우리 역사 사랑하는 운동하는 분들 같이 자금을 형성하든지 해가지고 이 보호대를 마련해 가지고 고인돌 간판이라도 이게 걸어놔야 되겠습니다. 해외에 이런 거 한번 나오면 나라가 그쪽 지역이 발칵 뒤집힐 건데 우리나라는 하도 많고 이렇게 큰 고인돌이 있는데도 지금 간판 하나가 없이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자, 이제 저녁 식사를 하러 왔는데 이름 간판이 화산고인돌입니다. 왜 화산고인돌이냐? 바로 고인돌 옆에가 바로 화산고인돌 식당 옆에가 바로 고인돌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 고인돌을 바로 간판 이름으로 사용해 가지고 저렇게 바로 화산고인돌 식당이 있습니다. 자, 이게 고인돌이고요. 자, 보시면 이제 간판하고 옆에 돌이, 나무가 너무 많이 있는데 이를 다 치워야 되는데, 자, 이렇게 고인돌이 있고 지석묘가 여러분들 보시면 이런 형태의 지석묘. 자, 고인돌이 이렇게 있습니다. 동그라네. 보니까 동그라고, 자, 옆에 있는 고인돌 규모가 좀 큽니다. 자, 이렇게 고인돌이 있죠. 쭉 있고, 밑에는 이제 비장자를 묻는 공간 저렇게 쭉 있습니다. 고인돌이 있고, 그리고 옆에 이제 세 개, 옆에 있는 또 고인돌 하나, 세 개째, 세 번째 고인돌입니다. 자, 여기에 보면 돌을 이제, 이거는 원래 돌은 밑에 있던 게 아니죠. 보면 이렇게 돌을, 주변 돌을 많이 갖다 놨습니다. 쭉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니까 길간데도 참말 그대로 고인돌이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판 이름이 바로 여러분 뭐냐, 화산 고인돌 식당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잘, 이렇게 그래도 참 의미 있게 간판을 잘 붙였네요. 고인돌 오늘 식당에서 마지막 식사를 하고 이제 복귀를 할 예정입니다.